안녕하세요. 맨발 걷기 100, 100 아니고 202일차. 오늘 저는 성미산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웠죠. 이 여름이 <laughs> 그냥 확 꺼져버리지도 않고 아주 그냥 찔끔찔끔, 응? 가네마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엉덩이 딱 붙이고, 응? 조금 조금씩 자리를 <laughs> 비켜주는 것 같은데, 저는 가을한테, 가을아 얼른 여름에 엉덩이를 뻥 차버려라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네요. 오늘 많이 더웠는데 또 더울 때는 산에 올라오셔서 맨발 걷기 하면 또 엄청나게 시원합니다. 성미산에 온 이유는 제가 이제 어제 아차산 갔잖아요. 근데 오늘 성미산을 가지 않으면 <laughs> 성미산에서 야 이 새끼야 너 왜 나한테는 안 와? <laughs> 그럴 것 같아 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마침 이따가 망원동에서 저녁 약속이 있어 가지고 또 저녁에는 간단하게 소주 한잔 하지 않을까. 저는 술 안 먹으려고 하는데, 제가 맨발 걷기를 이맘때쯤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이 이제 가을 환절기가 오면 엄청 훌쩍훌쩍 <laughs> 이 콧물, 코막힘, 재채기, 가려움 그런 비염 증상으로 매번 맨발 걷기 하러 올라올 때마다 화장지를 한 칸, 두 칸, 세 칸 그렇게 챙겨서 올라왔었거든요. 아마 제 영상 꾸준하게 봐오셨던 구독자분들께서는 기억하실 텐데, 그런데 지금 저는 가을 문턱에 이렇게 걸쳐서 앉아 있지만 하나도 훌쩍대지 않고 있어요. 그게 바로 이 맨발 걷기를 어느 정도 해서 몸 안에 면역력이 충분히 생겨서 이 비염, 이 환절기 질환의 가장 악독한 이 비염 알러지를 몰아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봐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 비염 알러지에 아주 취약해서 공부할 때도 막 비염약을 달고 살고, 또 먹으면 또 몽롱해서 잠이 오잖아요.
그럼에 비염이 아니었으면 공부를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laughs> 아쉬워요. 그때 이 맨발 걷기를 생활화했더라면 지금의 제가 더 나은 저로 바뀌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비염이 그렇게 힘들고 힘들게 해도 안 떨어졌던, 아무리 약을 먹고 민간요법을 다 써봐도 제 몸에 찰싹 달라붙어 있던 그 비염이 어느 순간 제 몸에서 아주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진짜예요. 보통 지금 이맘때쯤 됐으면 제가 상당히 이 콧물로 혹은 재채기로 혹은 눈 가려움증으로 힘들었을 거거든요. 뻔해요, 뻔. 그런데 거의 그런 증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코가 원래는 비염 환자들은 코가 이렇게 축축하거든요. 늘 이 점막이 늘 부풀어 오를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로 있어요. 그런데 <laughs> 점막이 이 축축해져 있는 것보다는 적당히 말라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내 점막의 상태가, 코 점막의 상태가 적당히 말라 있어도 괜찮나 하는 의구심까지 들 정도인데, 어찌됐든 추석 성묘 가면 그때부터 저는 비염 증상이 시작돼서 성묘 갔다 오는 길에 막 쑥을 뜯어서 <laughs> 비벼가지고 코 속에 넣거나 아니면 알러지약을 미리 복용하고 가거나 여러 가지 그런 방법들을 써가면서 비염을 퇴치를 하려고 노력했었지만 다 그때뿐이었고, 다시 증상이 도로아미 타불로 돌아오고 제 몸을 아주 귀찮게 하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진짜 말끔히 이게 사라져 가지고 이게 진짜 맨발 걷기 효과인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다만 여기에 하나 더 플러스 하자면, 제가 술을, 담배는 그 전부터 끊었지만 술을 옛날에는 최소 일주일에 한 2번 이상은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주일에, 그러니까 한 달로 해야 돼. 한 달에 많이 먹으면 2번? 한 번? 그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술의 양이 엄청 줄었어요. 물론 집에서 막걸리 한잔 하고 막 그런 건 하죠. 그런데 이제 출입처 미팅 하면서 저녁 약속 요즘에는 거의 안 잡는 분위기여 가지고 거의 술을 안 먹습니다. 그냥 술을 먹으면 우리같이 기자들은 소맥 또 양폭, 와, 진짜 옛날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마셨거든요. 근데 저는 몸이 이렇게 받아주는 그런, 술을 받아주는 그런 체질이 아니어서 정말 먹을 때 곤욕스러웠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굳이 안 먹어도 되잖아요. 물론 그렇게 막 먹고 사람들하고 더 친밀감을 유지하고 그러면 저희 회사와 저의 매출은 많이 올라가겠죠. 그런데 그러다가 몸 버리고 죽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을에 이 멋진 풍경 하나도 못 보고 그냥 술에 쩔어서 사는 겁니다. 저는 그러기 싫어서 결단을 내렸죠. 중간 정도만 하자. <laughs> 몸도 챙기면서 회사 매출도 적당하게 만드는 그런 구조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렇게 술을 점점 점점 줄이다 보니까 지금은, 옛날에는 주 5회 먹었다고 하면 지금은 한 달에 2번 먹을까 말까 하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갑작스럽게 번개가 잡혀가지고 저녁에 뭐 고민이 있다, 할 말이 있다, 뭐 동종업계니까 여러 가지 이제 서로 얘기를 하죠. 네, 그분들이 먼저 연락하셔가지고 이만저만 하니 뵙자. 그러면 저는 가서 그냥 물 먹기 좀 그렇잖아요. 아, 그러면 소주 한잔 합시다. <laughs> 사도 제가 삽니다. <laughs> 그런데 어쨌든 소주 한잔 먹으면서 그분들의 고민도 들어주고 업계 돌아가는 상황도 조금 더, 왜냐하면 남의 회사의 상황을 알면 뭐 정보를 빼돌리고 그런 건 아니지만 전체 판세가 어느 정도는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는 소주 한 잔 값으로 여러 가지 것을 얻을 수 있는 거죠. 뭐 그분이 저랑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자연스럽게 속을 터놓고 얘기하는 사이여서 그런 이런저런 말까지 다 하는데, 어쨌든 술을 주 5일 먹다가 한 달에 한 2번 정도밖에 안 먹게 되고, 그리고 또 제가 꾸준하게 맨발 걷기를 이렇게 해왔고, 물론 중간에 4개월 쉬기도 했지만 어쨌든 그 제 몸은 이제 맨발 걷기의 이 면역이, 맨발 걷기로 이 면역이 좀 빵빵 차 있는 그런 상태가 됐고, 그래서 환절기가 돼도 이렇게 비염이 제 몸에 아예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예 이렇게 비염이 제 몸에서 확 달아나 버렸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맨발 걷기가 단순하게 그냥 술만 안 먹고 원래 하던 일은 그대로 했다 치면 아마 비염이 여전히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하던 일도 똑같이 하지만 그 안에서 제가 제 몸에 해대는 그런 부분들은 많이 줄였다. 그래서 그 부분들이 정상 참작이 돼가지고 제 몸의 면역력이 상당히 올라갔다. 오늘 어떤 분이 저한테 체력이 엄청 좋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저는 진짜 쇠라도 씹어먹을 정도의 그런 체력을 갖고 있긴 합니다. <laughs> 하지만 과신하지 않고 맹신하지 않고 저 스스로를 과신하지 않으려고 노력 많이 하거든요. 특히 맨발 걷기 하면 체력이 막 쫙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막 자기 몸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그럴 때는 그냥 산책을 더 한다든지 아니면 집에서 책장에 있는 책장을 옮긴다든지. 책장의 책은 무겁잖아요. 그 무거운 책을 <laughs> 이쪽으로 옮겼다가 저쪽으로 옮겼다 그러면 어쨌든 무거운 걸 들었다가 놓았다 하니까 에너지가 소모되잖아요. 그런 짓을 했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성미산에서 이따가 6시 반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그 전까지 맨발 걷기를 하고 저녁 약속을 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생활 질병이나 중증 질병에 대해 조금이라도 맨발 걷기로 효과를 보셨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저만 이렇게 요거 하니까 효과 봤네요 얘기하는 것이 좀 죄송스럽기도 하는데, 어쨌든 제가 하면서 많은 저에게 느껴졌던 그런 여러 가지 효과들을 아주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서로 같이 그런 부분에 의해서는 잘 공유를 해서 본인들의 질병을 한번 다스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은 어디로 갈까 <laughs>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 내일은 점심 약속 있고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노고산을 가야 될지 어쩔지. 어쨌든 내일 저는 또 맨발 걷기 203일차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